자, 고맙습니다. 예, 안정권입니다. 예. 오늘 날씨가 제아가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아스팔트 안정권을 필두로 한 이 점 오 세대라고 해요. 일 점 오 세대 아스팔트 세대들은 요새 비난을 받는데 저는 그게 뭐 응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실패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저희가 실패한 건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실패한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겠다고 아스팔트를 나오기 시작을 했던 사람이에요. 여기에 그렇게 나오시, 나, 그때부터 나오신 분들 더러 계시죠? 결과를 부정하면 앞으로 한 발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실패를 한 게 맞아. 자, 그럼 지금 우리를 포함한 작금의 윤석열 대통령 인신구속 상황인 지금 이 상태에 투쟁을 하고 있는 아스팔트 이 세대, 이 점 오 세대들은 우리처럼 실패를 반복할 겁니까? 이 실패를 반복한다면 대통령께서는 박근혜 대통령은 육 년 동안 수감이 됐습니다. 육 년. 야, 이 씨발 새끼야, 좀 조용히 해봐라고, 씨발놈아.
내가 지금 통역해주고 있단게.
이 새끼야, 원숭이 새끼가 통역을 하면 씨발 원숭이 말이지.
아따, 형! 화내지 마, 긁혀버렸어.
긁히지 개새끼야, 원숭이 새끼가 긁는데.
형, 빨리 집회해야.
아따, 진짜 호로 새끼 저거. 날도 축축 처지는데 사람들도 이제 마음이 떠나서 여러 가지가 지금 말리 구십니다. 그죠? 저는 다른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무엇 때문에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되냐를 한번 다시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뭘 받아본 적도 없고 지금까지 일어나는 모든 이 집회 비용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이어오는 과정이 저는 박근혜 대통령 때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지 못한 죄의식에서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그렇게 된다면 또 그 죄의식을 머리 위에 이고 살아야 될 겁니다. 지금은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인신구속되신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게 뭐 죄의식이 있을까 없을까 그냥 뭐 윤어게인이나 외치고 말면 되지, 저희가 제가 장담드리지만은 보석이 이번에 병보석이 허가되지 않는다면 대통령께서는 꽤나 오래 계시게 될 겁니다. 저희가 모이지 않으면 대통령의 병보석은 허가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은 대단히 간단한데 집회가 활성화돼야 된다. 저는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그렇게 돼야죠. 대구도 일어나고 부산도 일어나고 광주도 일어나고 대전도 일어나고 서울도 일어나고, 그거 지역적 생각이 아니라 정말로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그 곳곳에 일어난 사람들이 한낮 한시에 딱 모여서 백칠십만 명이 숫자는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외국의 시선으로 보면 미쳤다고 지역 대구 얼마, 부산 얼마, 광주 얼마, 서울 얼마 이렇게 카운팅할 이유가 없잖아요. 저희가 다단계 방식을 벤치마킹을 해야 됩니다. 평일날 지역에서 열심히들 하시고 우리도 지역을 돕겠습니다. 저희 이번 금요일에 대구를 내려갈 겁니다. 그 다음에 부산도 한번 내려갈 겁니다. 요청하시면 어디든지 내려갈 건데 한날 한시에 토요일에 오라는 거예요. 여기 자유대학도 여길 오세요. 대통령 변호인단들도 여기 오세요. 다음 주에 서초를 하는데 황교안 대표도 오세요. 자, 안정권이가 몇 마디 비판을 했다고 나는 서초 집회를 못 가. 그러면 그 사람의 인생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김계리 씨든 자유대학이든 황교안이든 제삼자 말고 당사자가 저에게 너의 이런 말이 섭섭했다. 제가 무릎 꿇고 사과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만 해준다고 해서 제가 뭐 자존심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대통령을 석방시키는데 그렇게 해야 한다면 저는 그렇게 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죠. 자, 본인들께서 무엇이 섭섭하고 무엇이 잘못됐고 안정권의 어느 지점이 잘못됐는지 제삼자가 아니라 당사자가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풉시다. 그리고 한말 한시에 모이자고요. 이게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잖아요, 여러분. 저희를 지지하시는 분들, 각 단체를 지지하시는 개인들에게도 호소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지지하시는 분들 지지하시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그걸 과열시키고 서로가 맹신하지는 마십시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곳에서 목소리를 내고 있지만 이 목소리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대통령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께 제가 들리시는지 안 들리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대통령님 들리신다면 대통령님께서 변호인단을 통해서 어느 시민단체 할 것 없이 그냥 국민 여러분이라는 단어로.